안녕. 한바퀴 K다. 로또 수요일 자동 20게임 사온 걸로다가 편집본이 거덩. 좋아요 한 번씩 받고 잽싸게 한번 살펴보자. 자, 들어가자. 첫 번째 장이다. 좋아요 안 누르신 형님 누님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. 구독 안 누르신 분들도 빨간색 구독 버튼 꾹. 두 번째 장이다. 세 번째 장이다. 좋아요 안 누르신 형님 누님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. 구독 안 누르신 분들도 빨간색 구독 버튼 꾹. 네 번째 장이다. 좋아요 안 누르신 형님 누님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. 구독 안 누르신 분들도 빨간색 구독 버튼 꾹.